이번 시간은 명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좀 거부감이 느껴질 수도 있고, 이게 너무 진중한 얘기인데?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가를 처음 배울 때 사실 가장 부딪혔던 부분이 그런 부분입니다. 유연해지고 싶다거나 아니면 어려운 자세들을 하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명상에 대한 얘기가 나오니까 거부감이 조금 드는 거예요. 그런 걸 일단 다 내려놓고, 명상의 좋은 점부터 설명을 좀 해보자면 그런 게 있는 거죠. 정신적인 부분이 우리 몸에 당장 직접적인 어떤 영향을 주진 못하더라도 어떤 가벼운 기분 전환이라든가 생각의 전환 같은 이런 역할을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더 크게 생각이 들 수 있긴 하지만 이건 얘기가 너무 무거운 주제이니까 이건 다음에 얘기할게요. 일단 명상을 해보는 연습부터 해보는 겁니다. 저도 요즘 페이스북이나 인터넷상으로 이런저런 것들을 보면 명상에 대한 얘기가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막상 명상을 해보자니까 명상은 아무 생각이 없는 거라더라, 아무 생각 없어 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 너무 안 되죠. 되지도 않고 일단 옆에 있는 핸드폰부터 눈에 갈 겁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없어야 되는 이 명상을 약간 틀어서 내가 하고 싶은 강한 생각, 내가 좋아하는 어떤 생각 하나로 나머지 필요 없는 생각을 없애는 연습을 해볼까 해요. 전 이게 가장 좋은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마다 그런 장면이 있을 거예요. 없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아기를 처음 낳았을 때 자기 아기를 봤을 때의 기분이라거나 나 혼자 어디 배낭여행을 떠났는데 너무 멋진 경치를 봤어요. 감상에 딱 빠져있는 그런 시간인 거죠. 어떤 시각적이나 어떤 상황에 만났던 그런 감격적인, 아니면 너무 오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뚜렷이 생각나는 그런 부분을 생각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군인 때 산속에 누워있다가 정말 누구도 발견 못할 곳에서 숨어있다가 이렇게 위쪽 하늘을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새떼가 날아와서 제 주변에 참새 같은 작은 새들이 이렇게 앉아서 제가 저를 발견하지 못하고 이렇게 뛰노는 거? 날면서 노나요? 네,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있어요. 아주 잠깐이었지만 저는 지금도 눈에 굉장히 생생합니다. 저만 알고 있는 그때의 그 기분인 거죠. 제가 아무리 말을 잘해도 이거를 기분을 전달을 못할 거예요. 그런 상황을 한번 상상 속에 빠져서 내가 지금 떨쳐버리고 싶거나, 자꾸 따라오는 그런 기분 나쁜 아니면 필요 없는 것들, 이런 것들을 떨쳐내는 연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상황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름이면 바다입니다. 가정을 할게요.
내가 아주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여서, 싫어하는 사람 빼고요. 네, 같이 놀러 갔어요. 편하게 놀고 즐겁게 웃고 떠들고 술도 뭐 한잔하고, 바닷가에서, 이거는 너무 옛날 얘기네요. 네, 바닷가에서 폭죽도 터트리고 <laughs> 놀고, 네, 그렇게 신나게 막 시끌벅적하게 놀다가 이제 잠잘 때쯤이 다 돼서 나 혼자 나온 겁니다. 네, 밤바다 한번 구경하러 나온 거죠. 사람도 마침 없고, 네, 밤에 보이는 파도가 참 멋있죠. 네, 그 앞에 앉아서 그냥 나 혼자 감상을 떠는 겁니다. 네, 그런 상상을 눈을 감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이걸 뭐하러 하나 싶은 생각이 들겠지만, 혹시 지금 여건이 되시는 분이 있다면 한번 눈을 감고 상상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부터 비디오를 그냥 끄고, 네, 파도 소리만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네, 이어폰이 있으면 좋겠죠. 네. 자, 저도 해보겠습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잠시, 네, 명상 아닌 명상을 한번 해보시죠.
자, 3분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만약에 이걸 정말 해보셨다면, 3분이 이렇게 짧은가 하는 생각이 아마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참 시간이란 건 이렇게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보통 제가 저한테 수업을 듣는 분들한테 이런 거를 소개해드리거나 같이 한번 명상을 해보면 반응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정말 바닷가에 갔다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다음 주에 놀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요. 무엇을 상상했냐고 이렇게 설명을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지나가는 잘생긴 남자, 예쁜 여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파도를 계속 봤다, 아니면 거기에 앉아서 미를 떠올리고 있는 내 모습을 봤다, 이렇게 굉장히 복합적인 얘기까지 나옵니다. 사실 이걸 경험한 후에 독후감 같은 내용은 그냥 흘려도 괜찮은 얘기입니다. 그냥 제일 중요한 건 그냥 3분이든 5분이든 10분이든 잠깐 가만히 앉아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핸드폰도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명상이라는 건 정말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내가 가져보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되게 바쁘죠? 놀든 공부하든 뭘 하든 한시도 가만 안 있습니다. 쉬는 시간조차 뭔가를 하고 있는 거죠. 하루에 아주 잠깐이라도 이런 시간은 좀 필요하다고 봐요. 명상이라고 이름 붙이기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걸 보신 분들은 하루에 몸 말고 좀 정신이나 마음적인 부분에서 쉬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